어, thank you. 안 먹었겠어? 아, 그냥 서서 찍어도 돼, 너네. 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미안, 미안. 알겠어.
전환. 다듬이 전환. 안 먹었다, 안 먹었다. 됐어, 가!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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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그렇지, 가! 좋됐다, 먹었다, 먹었다. 진짜 좋됐다. 좋됐다, 좋됐다. 야, 야, 종호야. 받았을 때 네가 반대로 갔어야지, 임마. 뭘 이 대 일이야, 씨. 조수빈. 도. 그렇지. 미치겠다. 전방운. 킥 나온다, 종아. 에?
아, 이게, 이게
됐어.
신서.
끊어, 끊어야지. 민수 저런 거? 나 민수 저번 주에 똥 싸더니만 좀 했나봐.
안 돼!
오늘 오기 전에 몸, 뭐 헬스장에서 몸 한 시간 반 하고 왔어.
혼자?
어, 혼자. 내가 헬스장 좋아해서.
야, 홍정호 똑바로 좀 안 뛰어? 왜 이렇게 뒤뚱뒤뚱거려? 왜 이렇게 뒤뚱뒤뚱거려? 어, 개푸짐하다 진짜. 뒤에. 오우씨.
오, 야, 이거 뭐지?
아우. 놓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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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아. 아, 오이.
오이. 어, 노패스다.
끝났어 씨. 아, 전방울. 아유, 씨.
어?
아, 진짜.
헤딩을 많이 안 해봐서 그래.
어, 그니까.
헤딩할 일이 없잖아.
형이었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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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아니 형이었으면 근데 발이었어요.
그러니까 저- 아니 저 키에 헤딩할 일이 없잖아.
그러니까 아니 근데 형이었으면 발이었잖아요. 그 위치가.
그, 그치 그치.
저 형이 레디가
아 트래핑이야 트래핑.
아, 또 접네 바로.
발치곤 높았어.
아, 잘 풀어나온다.
잘해요. 네 명 계속 맞는 것 같아.
미리 미리 가 공정. 오씨. 오. 야, 이거네 전창훈. 비 안 와서 다행이다.
네. 아까 무슨 팔, 팔 센, 팔 밀리? 붙어있던데? 많이
저 사람도 잘 쳐. 이십이 번.
상대편이요? 좀 차보셨어요?
아니 여긴 나 처음. 오랜만이다.
아 진짜 비 안 와서 다행이다.
그쵸?
딱 딱 뛰기 좋다.
아 근데 진짜 저번 주에 비하면 진짜 양반이다 날씨.
진짜. 아, 이거 그런 것 같고,
고생 많아.
응, 그냥 어, 사이드 좋아요.
손목?
사이드 있는 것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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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더. 그렇지. 어디로 갔어? 아, 넘어갔어?
공 없어 공, 공 저기 있는 거 써야 돼.
뒤에 뒤에 골대 뒤에 하나 볼.
아, 나 태섭이 멘, 멘트 없는 줄 알았어.
그러니까 네가 뒤를 살펴봐야지.
어, 태섭이밖에 안 보였어.
그러니까 크로스핏 하지 말고 축구 공부 좀 해. 어?
줘.
잘 묻는다. 아니 전판 골이 너무 이거 너무 하지 말라고. 아, 아니 이거 미드필더들이 압박을 참.
박스 뒤에서 움직이는 게
어, 저 좀 괜찮은데? 따뜻한 좋은데. 같은 편을 속이는 저건데. 아, 아, 나 이거 뛸 수 있을까?
왜? 민규 형 물 한 번만 줄래?
아, 압박 좀 해요.
안 빡쳐 왜 올라?
아, 압박 땡겨.
Thank you thank you. 땡긴다고? 몸 제대로 안 풀고 뛰어서 그래.
들어가.
준야, 이거 뚜껑 어딨어? 아, 이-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승일이 형이지?
네, 맞아요.
아, 컨트롤.
어.
또 나갔다고? 준영 한번 갔다 와. 준영 한번 갔다 준영.
어, 너무 잘 쳐.
이런 데서는 볼을 흐른 대로 발, 바로 발 줘야 돼. 네, 그래야 압박 안 당해.
이거 왜 이렇게 빡빡하지 카메라가? 이렇게 됐다. 야? 저 창규 형?
창규.
저 화면이 안 보여요.
어, 받았어?
와.
막은 거야?
어.
와, 잘 들러냈네.
장야담.
오프사이드 아니야, 오프사이드?
어, 잘 들러냈는데. 뭐 어떻게 한 거야? 신문선이야?
우리 누구 안 온 사람 있었어?
용훈이 형 늦게 온다 했어.
신문선이야? 저, 쟤 잘못했는데?
그래서 용병이, 그래서 저희 참석자가 갑자기 많아져서 용병은 반 게임 다 뛰고 상황 봐서 몇 분 더 뛰고 해야 될 것 같아요.
형규야 이거 밴드 오래 가시네. 반대쪽인가 이거는? <laughs> 오래 가시네.
고기 먹다가 돼지고기 그거.
아니.
그 야유에서.
아, 그래요?
저 상규 형 혹시 앉아주실 수 있으세요? <laughs> 자, 화면 거의 라인이 딱 가려져 있어요.
회장님이에요.
형 말해도 되는데 마이크는 끄고 말해.
준혁아 형. 준혁아.
<laughs> 마이크 안 꺼, 마이크 안 꺼.
준혁아 형 그럼.
회장님, 회장님.
아니 아니 주...
가오상하게.
형 이것도 지금 녹음됐어요 지금.
내가 해.
안녕하세요, 영훈이 형.
안녕하세요.
용훈이 왔어?
네.
어디?
아, 때려야지.
여기 안.
아,
형 공감 되시죠?
아.
대형이 형.
난, 난 되지.
아, 힘들고, 힘들고 개느리네. 그래서. 잘해.
잘했다.
주영아, 힘들고.
네?
정우 좋다. 홍진 바오 좋다. 야,
저보다 배가 좀 나은데.
너 왜 이렇게 쩔뚝거리냐?
배가 배가 많이 나왔네.
야, 원래 남자들 저 정도 다 갖고 있는 거야. 못 잡을 것 같은데?
준비 안 해.
전 볼트도 못 잡아.
준비해야지.
재현이가 잘못 때린 거야 저건.
그러니까 오늘 킥이 안 좋네, 재현이 형이.
술 안 먹어서 그래.
만병통치술.
아이 좋아.
아, 진 역시
진짜 다르다.
하든든.
역시 사이드 윙 보지 마. 역시 주 포지션이 빛나는 남자. 왜 센터백들은 주 포지션이면 잘하고 딴 데로 가면 죽을 수. 내 신발 어때? 정우수한테 가능해? 정우수랑 저번에 프랭크한테 안 맞춰줘.
바로 바로.
야, 센터백 한 명 들어왔다 이렇게 안전해졌냐?
그니까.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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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센터백이랑 저기 뚱니스타 들어가가지고 지금 역시 다르긴 해. 아, 다시 비 온다. 센터백 들어가시죠. 비 오는데. 비 오는데 안 오는
아니야 골.
이런 건 맞고 해야지.
야, 넌 모르지? 회장님은 같이 뛰고 계신 거야 지금 밖에서 비 맞으면서. 그래야 코뿔소 회장할 수 있는 거야. 아, 누구겠어.
누군데 재현이 형이야?
난 오늘 몸 풀 날씨 너무 많이 오는데?
어, 줌, 줌 한번 당겨줘야겠다. 아, 잘못됐다 진짜.
괜찮아.
나갔다 나갔다.
딱 앉아서 보니까 좋네.
아, 확실히 확실히 좋긴 하다.
프로잖아. 오빠 아까 누가 밟은 밟은 거 피나 지금.
와,
아. 와.
최악, 최악인데 진짜.
와. 우리가 아직 하총무라는 센터백 있다.
와.
없다. 수비도 한 명에선 안 돼.
어쩔 어쩔 수 없어.
라인은 수비 라인은 다 바, 맞아야 돼 발이. 어쩔 수 없어.
너, 너, 너 넣을 때 넣어야지. 넣을 때 뭔 돈이 더 먹게.
너야, 우리 한 골 먹을까?
형, 제 그때 경기 하나 있잖아요.
어?
십 대 몇이.
안산 안산. 그럼 그때 한 십 대 이인가 났을걸?
내가 봤을 때 방금 그 창훈이 그
봤어?
저, 저 팀보다 잘해요?
아니 아니 거기서 거기서 더 잘해.
아, 진짜요?
훨씬 나.
그건 아니야, 그거 맞아. 여기
그 안산 안산이 제가 봤을 때 창원 팀 중에 제일 약한 것 같은데.
그 정도는 아니야. 우리가 그때 멤버가 너무 안 좋았어.
어 맞아. 그것도 그래. 난 여기가 훨씬 더 힘든 것 같아.
우리 멤버가 그때 진짜 안 좋았어.
형 오늘도 한 골 넣으셔야죠.
근데 오늘은 축구도 골이 안 나.
형 안 돼요.
근데 대형 저기 쌤백 보던 사람 선출이지.
네. 선출이지 않을까요? 뭘 키핑하는 거랑 가운데 사이 패스 넣는 거 보면 선출인 것 같아.
저 끝에.
이걸 살려가야 되는데 지금 갈 데가 없어.
봤어. 어, 나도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 개멋있다.
어떻게요?
어, 여기서 그냥 뭐 주고 막 어떻게 뛰는데 페이크 주고 막 원터치로.
우리 딱 들어갈 때 비 그쳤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아홉 시부터 많이 온다 했어.
아, 그래?
응, 아홉 시가 제일 많이 온다 했어.
근데 막 이 정도는 괜찮지. 뛸 때.
아니, 뛸 때 비 오는 건 괜찮아. 근데 안 뛸 때 막 뛰기 전에 땀 흘리기 전에 막 비 오는 것 좀.
아, 저기 패스, 패스가 어. 이거 진짜 쓰리터치 이상 안 하는 것 같아.
원래 그래야 돼요, 이런 게임.
그러니까 우린 그러니까. 어? 아, 승엽이. 저 사람 잘하는 것 같은데.
어, 그래?
어. 처음이라 긴장해서.
나 비 많이 온다.
오. 근데 대형, 아, 그 끄는 사람이 없잖아.
네.
그럼 볼- 볼을 어떻게 뺏어야 돼?
그냥 지역방으로 서서 미, 미스 나오는 거 미스 나오는 거 해야죠.
못 내려오게.
압박 가서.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때려봐.
원래는 이런 게임 뛸 때 팀이 압박 나왔을 때 한 번에 딱 나가서 안 풀리게 나와야 되거든요.
아, 우리도 다 같이?
예, 다 같이. 근데 여기서 우리는 한 명 늦으면은 한 명만 늦으면 다 풀려 나오니까 못 뺏는 거지.
음,
미스 나올 때까지는 압박 계속 넣어줘야 되는 갈 때. 이렇게 사이드 갈 때 지금은 아니, 지금은 안 되고 이따가 지금은 전개가 이미 넘어왔으니까 안 되고.
음, 다 같이 이렇게.
사이드백 누구야?
저거.
안 돼.
아, 호흡 올랐다. 홍정 호흡 올랐다.
됐다, 됐다, 됐다. 오. 저거 괜찮아? 저거 바꿔줘?
다 끝났어 이제.
아, 근데 쟤는 크로스핏 존나 열심히 하지 않아?
지금 그래서 몸 잘 나가는 거야.
처음 왔을 때, 오, 와.
오. 들어줘야지. 다쳐, 다쳐, 싸워.
헌팅, 헌팅 실패했네.
아, 예. 주의, 저기, 주의 있었어.
어? 오.
이방 전쟁은 컨택할 때가 많다.
그러니까. 재밌어, 이런, 이런, 이런 게 재밌는 거야.
와, 근데 진짜 잘한다.
재밌어. 어.